But before the war, they can deliver it all around the world.
아침부터 장난치는구만.
Mm-hmm. I don't have this hat now.
역시 강아지가 더 귀여워.
Yeah, I just they just uh, like announce it after I leave.
오늘은 이제 카파도키아를 떠나서
Hydra is like a site, like website,
카파도키아를 떠나서 다시 이스탄불로 가는 날입니다.
like dark.
오늘 저녁 일곱 시 반에 셔틀버스가 있어서 거기 전까지는 여기서 기다려야 됩니다.
Buy everything actually. You cannot
아직 빨래가 다 안 되기도 했고 그럼 오늘도 빵을 만들어 먹습니다.
buy it in dark web. You can find it. Yeah, and
그 전까지는 영상 편집하면서 존버해야죠.
a former
이제 또 이제 카파도키아를 떠나려고 합니다. 이제 그 전에 숙소에서 만났던 한국인 분이 있어서 같이 밥 먹기로 해서 같이 밥을 먹고 저녁을 먹고 저는 이제 일곱 시 이십 분에 버스를 타고 카이사리, 카이세리 공항에 갔다가 거기서 바로 이제 이스탄불로 돌아갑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는 계속 편집하고 그냥 탱자탱자 놀고 있었어요. 버스 여행사에다가 가방 맡겨도 되냐고 물어보고 가방 좀 맡겨야겠습니다. 너무 무거워서 못 들고 다니겠어. 오늘 여행사가 여섯 시 반에 닫는다고 그래서 가방 맡기기 대실패. 일단 들고 그냥 식당 가야겠습니다. 어쩔 수 없지 뭐. 안녕하세요.
Korean?
Yeah, Korean.
South Korean.
Yeah, South Korean.
Enjoy.
Thank you.
Teşekkürler.
밥 잘 먹고 셔틀 타고 갑니다. 셔틀 좋네. 야무집니다. 공항까지 백오십 리라. 카파도키아 끝. 이제 카이세리 공항 도착해서 체크인도 하고 이제 공항에서 앉아 있다가 아 이십 분이 연착이 돼가지고 그래서 그냥 위에 앉아 있었는데 터키 이제 고등학교 중고등학교 애들이 저한테 말을 막 걸어서 또 주절주절 떠들다가 이제 비행기 타러 갑니다. 귀여운 애들이구만. 관심이 많아요 저한테. 아, 그래서 이제 비행기를 타러 갑니다. 예, 이제 또 다시 저희 노숙의 장소 이스탄불 국제공항에 <laughs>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연착될 거면 좀 많이 되지. 꼴랑 이십 분 연착돼가지고 지금 현재 도착 시, 현재 시간 한 시입니다. 한 시. 아, excuse me, your pillow.
Thank you very much.
예. 지금 한 시인데 저녁 여덟 시 비행기입니다. 열아홉 시간을 기다려야 돼요. 자, 열아홉 시간의 노숙. 불가능한 게 어디 있습니까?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이렇게 된 거 그냥 잘 겁니다. 일단 지금 자고 나중에 일어나서 그때부터 좀 니나노 해보겠습니다.
노숙 다섯 시간째 잠을 못 잤습니다. 너무 추워요. 그래서 처음으로 이 밤, 긴 바지를 입었어. 해가 뜨려고 하고 있고 그래도 자리는 잘 잡아가지고 다행인데 아, 잠을 못 잤어. 추워서. 그래서 피곤합니다. 이제 열네 시간 남았네. 자, 자다 일어났습니다. <clears throat> 너무 더, 너무 추워서 침낭까지 결국은 펴고 잤어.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십칠 분. 벌써 온 지도 여덟 시간이 됐고 이제 비행기, 비행까지 열한 시간이 남았습니다. 이제 편집하고 그렇게 시간을 때워야지. 편집하는 건 괜찮은데 그런 거 이제 뭐 공항에서 몇 시간 몇십 시간 있어도 별로 힘들진 않은데 항공사가 연락이 안 돼가지고 아 진짜 미치겠다. 인도 진짜로 가기 전부터 씨 인도 진짜 아 가기 전부터 진짜 왜 이러는 거야. 아니 항공사도 연락이 안 되지, 저 뭐야 여행사도 연락이 안 되지. 응? 광복절이라고 왜 지들이 광복절 빨간 날을 하고 있는데 어? 연락이 돼야 지금 내가 빨리 뭐라 지금 내가 내 상황을 빨리 해결할 텐데 이름을 잘못 써가지고 잘못 기명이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빨리 바꾸던가 해야 되는데 체크인도 다른 데는 거의 여섯 시간 전에 체크인 하는데 또 인도는 또 늦어. 인도 또 항공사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. 아 이제 체크인 하러 갑니다. 아 근데 그거 어떡하냐 진짜 이름. 아, 일단 모르쇠 한번 해보고 모르쇠 해서 안 되면 싹싹 빌어야지. 어떻게든 해달라고. 근데 나는 메일도 오지게 보냈는데 메일 답장도 없는 걸 어떡해. 바꿔준다 했는데도 안 바꿔줬다고. 그래. 어쨌든 가봅시다. 체크인 하러. 여기 좋다. 늘 오던 곳 같네. <laughs> 어쨌든 체크인 야무지게 별 탈 없이 바로 패스했습니다. 근데 진짜 휘황찬란하다. 휘황찬란해. 익숙한 이름들이네요 저한테. <laughs> 보딩까지 한 1시간 반 남아서 그냥 또 땅바닥에 앉아서 영상 편집이나 하고 있겠습니다. 아 가방에 공간만 있었으면 까르테 가서 시계 하나 사는 건데 아쉽습니다. <laughs> 잔뜩 까불었지만 사실 두 달 동안 여행하면서 면세점이 처음입니다 지금. 면세점 있는 그 루트가 아니었어서, 게다가 이스탄불 공항이 또 엄청 큰 데니까 그러니까 뭐 살 것도 아니고 어차피 사도 가방에 못 들고 가기 때문에. 자 이제 드디어 인도를 가는데 이제 조금 불안해서 이제 저도 처음으로 불안감을 느껴서 이제 유튜브로 인도 치안에 대해서 검색을 해봤어요. 나중에 한번 검색해보세요. 어떤 영상이 나오나. 불안감은 더 증폭되었습니다. 인도 한번 야무지게 출발해 볼게요. 최대한 조심히 진짜 깜치지 않고 이번에는 이엔에프피가 아닌 아이엔에프피처럼 행동을 한번 조심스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삼 일만 나대지 말자 수호가. 비행기 탔습니다. 근데 저는 인디고라는 비행기를 탔는데 생각보다 다리가 넓어. 무릎이 안 닿습니다. 내가 키가 작아서 그런가? 어쨌든 도착하고 옵시다.